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브이알 에이알 여행을 도와줄 우주코끼리 뽀뿌예요. 일월에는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설날이 있어요. 에이알을 활용한 명절나기가 준비되어 있다는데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코로나십구가 심해짐에 따라 언택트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어요. 이런 상황 아래 우리는 어떻게 명절을 보내야 할까요? 음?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첨단 에이알 기술로 가상의 만남과 대화가 가능한 홀로그램 기술을 개발했다고 해요. 이 에이알 기술을 통해 우리가 생각한 것을 홀로그램으로 볼 수 있고 좀 더 실감나게 여가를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가르치고 배울 수 있다고 해요. 가상에서 동료와 만나 함께 대화를 나누며 설계도 가능해질 수 있을 거예요. LG U 플러스에서도 이런 에이알 기술을 이용한 리얼 글래스를 개발해서 시골의 할머니, 할아버지와 증강현실 공간에서 만날 수 있어요. 사진, 영상도 함께 볼 수 있고 안부도 확인할 수 있어서 코로나십구 걱정도 끝! 부산 어린이 브이알 재난안전체험 교육장에서는 이런 브이알 에이알 기술들을 체험해 볼 수 있대요. 함께 떠나볼까요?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춤추는 도도와 레미랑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엘리베이터를 탈 때 지켜야 할 것들을 에이알 영상으로 함께 배워볼 수 있어요. 도도, 레미와 함께 교통안전까지 배워볼 수 있다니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에이알 체험 이외에도 일상 재난안전을 브이알로 체험할 수도 있어요. 부산 어린이 브이알 재난안전체험 교육장으로 와서 브이알 에이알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상상들이 현실이 되고 있어요. 어떤 상상들이 현실로 다가올까요?